<coughs> 깡촌! 감사합니다. 아, 엄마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안녕하세요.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 요즘 아침에는 날씨가 쌀쌀해졌다가 오후에는 여름처럼 약간 뜨거운 날씨가 계속됐다가 또 기-, 저녁에는 또 갑자기 급격하게 기온이 떨어지는 날씨입니다. 그래서 아침과 어, 저녁, 낮과 저녁의 일교차가 심한 날씨 때문에 출근하시는 길에 많이들 감기도 걸리실 텐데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감기 조심길 바라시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다면, 요즘 최근 들어서 유튜브 영상을 뭐 일주일에 두 개든 뭐 일주일에 한 개든 올렸어야 되는데 어, 개인 활동으로 인해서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못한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귀농을 해서 마련한 장비 중에서 가장 고가인 장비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고가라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비싼 장비는 아니고 제가 지금까지 구매했던 장비들 중에서 가장 비싼 장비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린다면 영상을 보시고 뭐 예를 들어 청년농부 화이팅이라는 이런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욕도 적어도 됩니다.
저희 엄마는 그 초등학교에서 실시하는 방과후 학습을 이제 강의하러 학교를 나가시는데 삼월 초에 이제 학교 수업을 나가셨다가 초등학교 대구 모 초등학교 정문에서 교통사고가 났었습니다. 교통사고 나신 후에 전치 육 주 판정을 받으셔가지고 병원에서 육 주 동안 입원해 계시면서 치료도 하고 계셨었고요. 그 사고가 나는 바람에 어머니가 타고 다니시던 차는 폐차를 하게 되는 상황까지 일어나셨고, 아주 학교 초등학교 앞에서 일어난 사고이기 때문에 아버지랑 저는 농장에 있다가 매우 당황스러워 하면서 그 사고 현장을 가서 어머니를 병원에 입원하신 모습을 보고 왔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어머니 사고 얘기를 이렇게 꺼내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는데, 어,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면, 원래는 제가 하우스 지금 두 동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한 동을 더 추가를 해가지고 이제 버섯 농장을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철근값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 상태였기 때문에 하우스 견적을 받아봤을 때 작년에 지었을 때보다 훨씬 많이 금액적인 부분이 너무 부담이 돼서 하우스를 추가적으로 짓지는 못했었고요. 그러다가 또 생각을 해보면 이제 평상시에 제가 뭐 주된 작물로 하는 거는 버섯을 제가 하고 있지만 뒷땅에 남은 땅에 뭐 고추, 고구마, 뭐 땅콩, 참깨 이런 것들을 심어 가지고 또 수확하고 또 판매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또 준비해서 보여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물들 때문에 뭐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농기계를 빌렸어 가지고 그 또 이렇게 영상을 빌려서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영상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농기계를 빌리다 보니까 정해진 시간에 기계를 빌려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된다는 시간적인 압박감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원하는 날짜에 농기계를 빌리지 못한다는 단점도 약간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트랙터는 직접 구매를 하려다 보니까 어차피 일 년에 봄, 가을에 사용을 하는데 그거를 보고 새 기계를 사자고 하니까 너무 금액적인 부담도 있었고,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매년 빌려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불편한 점이 조금 있어 가지고 이렇게 새 기계를 구매를 하기 위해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랑 어머니한테 상의도 없이 아버지랑 가가지고 트랙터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트랙터 주문 당시에 이제 돈이 있었냐? 아니요. 트랙터 구매할 때 트랙터 구매할 돈도 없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구매를 했냐? 어, 어머니가 사고를 나시고 어머니가 타고 다니시던 차를 아까 폐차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폐차한 돈을 가지고 아버지랑 저는 둘이서 어머니 몰래 가지고 트랙터 계약을 하고 몇 개월에 걸쳐 가지고 이제 트랙터가 왔기 때문에 그 트랙터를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통 시골에서 이제 농사 지으시는 분들 보면 뭐 오십 마력짜리, 그다음 뭐 백 마력짜리, 그 요즘에는 뭐 백이십 마력짜리, 백삼십 마력짜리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뭐 크게 이렇게 밭을 갈거나 이런 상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지만 강한 소형 트랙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동양에서 제작한 티씨 이십오라는 모델이고요. 어, 티씨 이십오라고 해서 보통은 이 트랙터에 보시면 모델명 옆에 있는 숫자가 그 기체의 마력을 알려주는데, 이건 티씨 이십오라고 되어 있지만 이십오 마력이 아닌 이십사 마력짜리, 이십사 마력짜리 동양에서 가장 작은 트랙터입니다. 그리고 로터리도 뒤에 구매를 했고요. 제가 내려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면, 이 트랙터 본체는 가격으로 따지면 천오백이십만 원 기체고요. 그 다음에 로터베이터는 보통 한 삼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사백만 원까지 가는 로터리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구매한 기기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이제 비료 살포기. 비료 살포기는 이제 팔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터 일단 먼저 트랙터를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중, 주황색 키는 이제 이동을 하거나 할 때 쓰는 키고요. 이제 지금은 중립이고 로우는 이제 천천히 갈 때, 하이는 좀 빨리 갈 때 쓰는 거고요. 요거는 이게 부착기 작업을 할 때 얼마만큼 깊게 가냐에 따라서 노란색으로, 작업기는 보통 노란색, 주행은 주황색 해서 이쪽은 뭐 크락션이 있고 핸들, 그 다음에 깜빡이, 그 다음에 클러치 밟고 항상 변속을 하셔야 되고, 이쪽에는 뒤에 모습을 볼 수 있는 백밀러, 그 뒤에 한번 보면 이거는 지금 이제 로터리입니다. 부착기. 원래 로터리도 이 유압이 달려 있어 가지고 평탄 조절을 하면서 하는 유압기가 있는데, 그건 좀 비싸 가지고 유압기가 달려 있지 않은 로터베이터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통 이 로터베이터도 기체 크기에 따라서 사이즈도 뭐 백이십짜리도 있고 백오십짜리도 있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기본적으로 유압 장치를 달 수 있는 것도 한 네 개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이제 접어놨지만 원래 여기에 이제 햇빛 가리개 이렇게 달 수가 있는데 햇빛 가리개는 포함을 안 하고, 반대쪽에 오시면 여기는 부착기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는 조절기가 있고, 혹시나 운전 시에 위험사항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만약에 작업기가 돌고 있으면 작업기를 돌기 위해서는 이거를 돌려 가지고 항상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트랙터 자체의 속도 올릴 때 엑셀입니다. 이 보통 앞에도 제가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추가 달려 있지만 보통 이렇게 앞에 삽, 삽 뜨는 것처럼 로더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그 로더를 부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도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신에 로더를 다는 이유가 뭐 로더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로더를 달지만, 보통 앞에 로더를 달아 가지고 무게중심을 유지하는 용도로도 사용을 합니다. 근데 로더를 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추를 대신 달아 가지고 무게를 유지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기계는 동양의 티씨 이십오라는 소형 트랙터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여기 밭을 갈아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로터리를 한번 돌려보도록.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제가 구매한 소형 로, 트랙터를 소개해 드리면서 어, 로터리 작업까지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원래 어, 로터리 작업을 전체 밭을 다 하는 거 영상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참깨를 하고 나서 이 뿌리를 아직 뽑지 않아 가지고 나뭇가지도 많기 때문에 나뭇가지가 많으면 또 로터베이터에 걸려 가지고 또 고장이 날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부만 로터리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보통 시골에서 농사 지으신 들 보면 큰 마력수를 가지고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저는 주작물이 버섯이고 나머지 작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형 트랙터를 구매를 했고요. 보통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대리점을 저도 가보니까 이 작은 걸 사서 이제 뭐 하냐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다들, 다들 큰 트랙터를 사지 이렇게 작은 트랙터를 찾는 사람들은 잘 없다고 합니다. 제 친구들 주변에 보면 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뭐 백마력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밭작물도 솔직히 큰 평수를 로터리 치시는 분들은 이 마력수에 비례해서 작업 시간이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큰 평수를 빠른 시간 내에 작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큰 마력수를 구매를 하시고, 항상 구매를 하실 때 어떤 용도에 따라서 어, 하실지 잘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골에 삼 년 동안 귀농을 하면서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적이 시골에 트랙터 한 대는 꼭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 도시에 이렇게 살다 보면 아, 나 벤츠 타고 싶다 이런데 시골에 있으면 한 백 마력짜리 트랙터 꼭 가지고 싶다라는 이런 욕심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필요한 중장비 중에 하나인 일 톤짜리 미니 굴삭기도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사용을 하면서 자꾸 느낀 건데 굴삭기도 하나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트랙터 구매는 어, 어머니 폐차한 돈으로 샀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돈을 벌어 가지고, 지금 차를 못 사고 계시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벌어 가지고 어머니 차를 바꿔드리는 데까지 열심히 돈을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촌 감사합니다. 아, 엄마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뻥치지 마.